정확하게 다시 세보겠습니다. 오, 십, 십오, 이십, 이십오, 삼십, 삼십오, 사십, 사십오, 오십, 오십오, 육십에서 하나 빼야 돼요. 오십구 개. 육십, 육십일, 육십이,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육 개. 육십육 개입니다. 총 육십육 개의 악세 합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길드 아지트 가서 예, 물 떠놓고 해야 돼요. 여러분들 악세 합성 육십육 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처음에는 이 장신구 빚부터 털게요. 그리고 분명히 장신구의 빚 업적 달성으로 또 계속 줄 거야. 육십육 개 이상의 개수를 분명히 합성을 할 겁니다. 이렇게 합성, 이렇게 모은 분들은 좀 잘 떴으면 좋겠어. 시작하자마자 한 개 바로 딱 떠주고, 어? <clears throat> 아직 시작입니다, 여러분들. 그 카운팅 좀 해주세요. 두 번, 음, 세 번. 저는 개인적으로 스무 개에 한 개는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네 번. 어, 세트는 맞춰야지. 못해도 세 개는 나와야 돼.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 이상, 그 이하로 나오면 말이 안 돼. 최소 세 개야. 아씨. 하나만 떠주라. 마음 좀 편안하게 갖자. 나이스! 일단 한 개. 음, 하나도 성공하시, 안 하시에 백 개라고요. 필요 없어요. 한 개 성공했습니다. 바로! 기러분들이 다 응원해주시고 계세요. 기 모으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응원을 한 몸에 받아! 여덟 개. 여덟 번 성공, 아, 여덟 번 시도한 거 맞나? 일단 한 개 성공했어. 내가 정확하게 몇 개, 몇 개 시도했는지 잘 못 세겠어. 여러분.
후! 야, 두 개. 아, 좋아. 아주 좋아. 자신감 생겼어. 자신감 생겼어. 한 네다섯 개 띄우는 거야. 바로 성공하는 줄 알았네. <clears throat> 이분 귀걸이를 하나 뽑아줘야 될 텐데. 귀걸이 하나를 좀 뽑아드려야 돼. 귀걸이가 없으셔. 일단 지금 나온 것들은 먹여서 세트 악세 반지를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직, 아직 탄환은 많아. 어, 빨리 성공해줘. 나 벌써 성공 한 번 더 했으면 좋겠어. 양심 좀 태우고, 어? 바로 그냥 여기 보석 딱 박았으면 좋겠다고. 어렵구만. 야, 근데 진짜 많다. 한 번만 더 뜨자. 최소 세 개 가야지. 그만 깨지고 임마. 어? 내가 쨍그랑 보려고 이거 하고 있는 줄 알아? 빨리 떠. 시건방진 소리 하지 말고 뜨라고. 귀걸이! 야! 소켓 두 개! 축하드립니다. 이거는 쓰세요. 세트템으로 가지 마시고 쓰세요. 마법사라서 빨 소켓이 좀 아깝긴 한데 애초에 귀걸이에 노란 소켓 안 들어가지 않나요? 들어가네요. 죄송해요. 야, 일단은 귀걸이가 소켓 두 개면은 좋은 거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목걸이도 지금 내가 반지, 반지 뽑았니? 목걸이도 세, 딴 걸로 뽑아줘야겠는데? 목걸이도 한번 합성해서, 예, 뽑아보겠습니다. 목걸이를 좀 좋은 걸 좀 띄워드리고 싶어요. 데이어트는 별로 추천하는 목걸이가 아니야. 내가 지금 데이어트 쓰는 거는 선택지가 없어서 쓴 거고. 음. 그치, 서런스나 레스카토. 개인적으로 마법사는 서런스를 추천해요. 서런스 삼 소켓 하나 지어줄래?
말을 바꿀게. 그냥 주라. 성공만 해주라. <laughs> 서런스 아니어도 되니까 그냥 성공만 해주라. 그거 나중에 띄워도 되는 것 같아, 생각해보니까. 암살은 레스카토 아니면 서런스지. 레스카토 써도 돼, 암살도. 네 번째 성공! 일단 세트템 띄웠고요. 브라보. 더 띄워보자. 더 할 수 있어. 다 여섯 개 띄울만 하지. 악세들 다 돈으로 뽑아서 하신 건지 물어보세요. 주영님, 이거 악세 돈 주고 뽑으신 건가요? 사냥해서 모으신 건가요? 저는 사냥해서 모으신 것 같다고 봅니다, 일단은. 그러면은 고대 악세가 적을 일이 없거든요. 그러면 이분이 전설 세 개 고대 하나를 낄 리, 아니 전설 하나 고대 하나 낄 이유가 없거든. 이거를 돈으로 뽑은 거면은. 사냥해서 모았다고 봅니다. 하나만 더 주라. 야, 이제 몇 개 없는데? 한 개만 더, 한 개만. 진짜. 일단, 어, 뭐야. 이분 업적을 안 깨가지고, 업적이 막, <laughs> 일단 두 번 합성하고 열쇠를 뽑아야 될 것 같네요. 아, 한 개만 성공해줘, 진짜. 이만큼이면 한 개 더 성공할 만해. 하... 잠깐만. 어, 이거, 어, 에테르 없는 거면은 남겨놔야 돼서 지금 깜짝 놀랐네. 띄워줍시다. 아마추어 같이 굴지 말고 한 개 더 줘, 진짜. 한 개 안 주는 건 말이 안 돼. 하, 진짜.
자, 한 개 더 줄만해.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. 아, 이거 마지막 시도야? 일단은 와, 이거 피브이 이구나. 다행이다. 좋다. 이거를 전승을 받아줍시다. 목걸이, 귀걸이는 이제 처분을 해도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여러분, 이십 강한 귀걸이는 좀 합성할 때 다르지 않을까요? 아니야. 이십, 십칠, 노강. 그치. 이러면 떠야 뜨는 게 국룰인 거지? 나 뛸 것 같아. 목걸이! 아씨! 레스카토 반지가 나와버렸네. 아, 축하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는 냉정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. 이게 한 번, 이제 한 번 남은 건데, 한 번 해봐야 이거거든요? 예. 굳이 더 지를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운을 써놓고서 굳이 이거를 해야 되나 라고 하면은 잘 모르겠어. 야, 여섯 번에 한 번 꼴 성공한 거야? 아니구나. 일곱 번에 한 번 꼴 성공한 거야. 일곱 번에 한 번. 그러면 열네, 열다섯 개에 하나? 잘 나왔네. 나름 나쁘지 않게 나왔네요. <laughs> 이거 마저 처리해서 삼십 회 만들까요? <laughs> 이왕 하는 거. 오케이, 그래. 이거 삼십 회 만들라고 하시네요. 그러니까 삼십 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육 승 이십구 패가 될 수도 있어. 몰라, 여러분들. 어? 모르는 거야. 야! 이게 이 연속 성공한다고? 야, 축하드립니다. 와! 야, 축하드립니다. 진짜 축하드려요. 여러분들, 이게 노력의 결과입니다. 이렇게 모으면 이게 가능해요. 그러면은 일단 장신구 각성을 하는데 원하시는 세트 부위 말해주세요. 야, 근데 어떻게 반지가 다섯 개, 귀걸이 하나야. 무슨 이 언밸런스한 조합이냐. 그러면 하켄의 강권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맘대로 할 수 있거든요. 원래 이렇게 자신감으로 다 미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칙칙. 견고한 철옹성이 나왔는데 이거 안 좋냐? 음, 견고한 철옹성도 좋지 않냐? 유성 낙하 스킬 강화 게, 괜찮은 거 아니냐?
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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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거지? <clears throat> 세, 세, 세 개 모으면 되지. 뭐가 떠도 이런 식이었을 것 같은데. 예, 죄송해요. 흐름이야? 오케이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제발! 딱 세 번만 실패합시다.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바로 떠라. 제발. 이거 마저 띄워드리자. 죄송합니다. 혁이님 죄송합니다. 주영님 죄송해요. 아, 아쉽다. 진짜 이것까지 띄웠으면 진짜 대박이었는데 아깝다. 음. 그래도 뭐 잘 띄웠죠? 세 개에다가 여섯 개 띄운 거니까 괜찮은 거잖아. 그, 그렇다고 해줘. 귀걸이도 이소켓인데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